자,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하락을 멈추고 약간의 반등을 해줬는데요. 지금 현재 가격은 8,800불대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반등이 과연 9,500불대 근처까지 가게 될 수 있을지 저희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암호화폐 업계에 있었던 여러가지 소식들 그리고 분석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비트코인 dominance 및 알트코인 dominance 먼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많이 떨어졌다가 반등하기 시작했었죠. 그러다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저항선을 비트코인이 뚫지 못했기 때문에 오르던 dominance가 약간 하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알트코인 시총입니다. dominance가 아니고 시총인데요. 시총 같은 경우 여기까지 하락을 했었다가 이 위까지 반등해주면서 알트코인들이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알트코인들을 앞서서 상승으로, 그러니까 반등으로 이끌고 있는 두 개의 알트코인은 바로 테조스와 체인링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두 개의 코인 모두가 최근에 있었던 비트코인 하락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호재가 나올 때마다 가격 펌핑이 제대로 일어나는 코인으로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두 코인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곧 있으면 메이저 코인들로 자리를 잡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거래소들에 관련된 소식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거래소들 해킹 및 공격이 다시 진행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싱가포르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코인 하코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팀 드레이퍼가 투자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 곳인데 최근에 네트워크 공격에 노출이 되었었다라는 소식입니다. 다행히 사용자들의 개인 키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요. 현재는 복구 작업 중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대형 거래소죠. OKX가 외부 디도스 공격에 노출되면서 공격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이 방어하는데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들은 경찰에 신고해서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하는데 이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나쁜 놈들 전부 다 잡아가지고 빨랫줄에 널어버렸으면 속이 시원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와이스 크립토 레이팅스에서 최근에 비트맥스가 업계에서 도태되고 있다라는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후오비, OKX 등이 이제 비트맥스보다 40에서 60%가량 더 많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왜 사람들은 비트맥스를 벤치마크로 사용하는지 모르겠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이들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비트맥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비트코인 떡락과 더불어 가지고 비트코인 1억 9천만 달러 강제 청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550만 달러 강제 청산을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비트맥스가 나쁜 놈들인 거 맞습니다. 이놈들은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지들도 트레이딩을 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호갱을 잡고 벗겨먹는다는 소리입니다. 그걸 또 인정하기도 했어요.
그와 동시에 세력들이 여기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맥스 같은 경우는 당분간 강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비트맥스 내에서 비트코인 롱 포지션 같은 경우는 최근 며칠간 90%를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떡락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90%의 롱 포지션을 자랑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 비트맥스는 50대 50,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숏 포지션이 2배가량 더 많은 그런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KNC라는 코인이 있는데요. 코인베이스.com 그리고 모바일 앱에 상장이 되어가지고 크게 펌핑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고, 어제 영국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전세계 중앙은행들에게 CBDC 발행을 고려해야 된다. 그래야만 민간 기업에 뒤처지지 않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한편 일본 중앙에서는 정반대 의견을 제시했다라고 하네요. 일본 중앙은행 부총재 이름이 맘마미아가 아니고 아마미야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는 최근에 선진국들의 입장은 CBDC를 발행하는 것보다 규제를 통해서 자금 세탁을 방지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들은 디지털 화폐 발행에 바로 뛰어들어서는 안 된다. 다만 지속적으로 CBDC 관련 위험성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바로 이 장점과 단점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중앙은행들이 CBDC를 발행하게 되면은 민간 부문 자금 흐름이 더욱더 원활해질 수 있고 결제가 간소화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고요. 다만 동시에 민간 부문 금융혁신을 저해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 은행들이 이 CBDC 발행에 대해서 연구를 쭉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과연 각 나라의 은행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무래도 미국이나 중국의 움직임이 큰 영향을 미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 생각이 없다라고 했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계속해서 예정대로 개발을 해 나가고 있다라고 하죠. 과연 2020년에 앞으로 어떤 일들이 더 벌어지게 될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뉴욕 부동산 업체가 무려 22억 달러 상당이나 되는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를 시키는 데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토큰화 과정은 폴리매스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파트나 건물에 투자하고 싶을 때 이 전체를 사는 것이 아니라 부분 부분만 사는 것도 가능해지게 되는 시대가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뉴욕 쪽에서 이런 자산 토큰화에 성공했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유명한 액션 영화 배우가 있죠. 스티븐 시걸. 발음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스티븐 시걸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아무튼 이 스티븐 시걸 씨가 SEC로부터 당국 등록을 받지 않은 채로 암호화폐 홍보대사를 맡고 보상 내역을 밝히지 않는 혐의를 받으면서 기소가 됐었는데 나중에는 SEC와 함께 합의를 했다라고 하네요.
열받으면 막 SEC를 두들겨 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최근에 이더리움 클래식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책임자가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공급량 상한선이 있다. 2억 1천만 개인데 그 반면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무제한 발행이 가능하다. 두 번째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 알고리즘으로 전환할 계획이다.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작업증명 알고리즘을 계속해서 유지할 것이어서 난이도 폭탄을 없앴다라고 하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보다 나은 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비탈릭이가 이더리움도 물량 공급 제한을 좀 놓자라고 했었는데요. 그 의견이 받아들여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한편 비탈릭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암호화폐 시장과 미디어를 따끔하게 일침을 놓는 그런 트윗을 날렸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 X라는 사건이 암호화폐 가격의 상승 혹은 하락을 야기했다는 미디어 분석은 95% 이상이 사후에 끼워 맞춰서 합리화한 헛소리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도 여기에 동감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가끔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뉴스도 있습니다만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까지는 세력의 손바닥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암호화폐 시장이 커져가지고 이 세력의 손모가지를 비틀어버리는 그런 날이 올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도 암호화폐 뉴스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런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전해드리고는 있죠. 일단 뉴스는 뉴스니까요. 자, 그 다음에 국제적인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이죠. 크립토닷컴이 여행 예약 플랫폼인 트라발라와 이번에 제휴를 맺었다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크립토닷컴의 결제용 앱과 트라발라의 예약 웹사이트를 통합으로 암호화폐 결제를 이용한 즉시 예약이 가능해졌다라는 것인데요. 이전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를 지갑에서 송금을 해야 했으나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크립토닷컴 앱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이자를 주는 서비스라든지 여러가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밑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한번 다운받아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링크를 사용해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돼요. 그런 부분도 사실대로 언급을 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소식으로 그동안에 조정 한번 제대로 받지 않고 고공행진을 펼쳤었던 미국 증시가 하락하기 시작했죠. 이에 대해서 모건 크릭의 폼플리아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2년간 전통 투자업계의 많은 이들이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지적했다. 최근 미국 증시 변동지수를 한번 보시라. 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반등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결국 연방준비제도에서 금리를 내린다라든지 더욱더 많은 돈을 집어넣어서 펌핑을 한다라든지 이런 종류의 대안이 나오지 않는 이상 지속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일단은 지켜볼 수밖에는 없겠죠.
자, 그리고 우연일지는 모르겠지만 지난 한 달간 엄청난 회사의 CEO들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일들이 생겼었는데요. 예를 들어 디즈니, 마스터카드, 르브랜드, 우버이츠, 훌루, MGM, IBM, 링크드인, 그리고 네슬레까지. 사실 이렇게 CEO들이 물러나는 일은 작년부터 지속되었었던 일인데요. 왜 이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CEO 자리를 내려놓고 물러나느냐? 그것에 대한 근거로서 가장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버블 있죠. 터지기 시작했는데 경기 침체가 오면서 주식시장도 더욱더 떨어지게 될 것인데 그때 많은 회사들이 곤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지 않아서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의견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참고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소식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다가 이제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암호화폐 공시 플랫폼 쟁글에서 이런 지수를 제공을 하기도 합니다. RSI와 함께 참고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지수라는데요. 이름은 MFI 자금 흐름 지수라고 하는 것인데 22 하면은 과매도라고 볼 수 있는데 어제 19.2를 기록을 했었던 상황이었었다라고 합니다. 이 과매도가 많이 되었을 때 그것을 확인하고 단타 치려고 들어가면은 반등을 먹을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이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의 강세를 점치는 분석가가 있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은 칼 에릭 마틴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이번 비트코인 하락이 추세 자체의 변화라기보다는 강세장 내에서 일부 조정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의 20주 이동평균이 8,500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8,500달러 선이 향후 추세를 결정하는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전까지는 9,500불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이 8,500불 20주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하며 지난 2년 동안 비트코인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로 작용을 해왔다. 만약에 8,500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가격을 낮추려는 세력들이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또 다른 유명 분석가 플랜 B죠. 그가 예전에 했었던 분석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가, 그러니까 즉 비트코인이 지난 일주일 동안 13%가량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8,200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은 낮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바로 그가 만든 stock to flow 모델에 기반을 해가지고 그런 주장을 펼치는 것입니다. 자, 이 $8,200 이 숫자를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뒤에 이것과 관련된 중요한 분석이 하나 공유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데이비드 웨이브, 마찬가지로 굉장히 유명한 분석가죠. 그는 최근에 차트를 공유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정확히 있어야 할 자리까지 오게 되는 것이다. 비트코인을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은 앞으로 짧은 기간 동안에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겠지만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은 비트코인은 제 갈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 다음에 희망회로 만빵 분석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공유를 하는 크립토 비트코인 크리스님께서 남겨주신 그런 분석인데요. 지금 보시면 2만 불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곧 있으면 오게 될 반감기까지, 여기는 이 선이 반감기예요.
거대한 삼각수렴이 형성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삼각수렴이 제대로 삼각수렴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이 밑에 부분 한 군데 더 터치를 해야 되겠죠. 이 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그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부분은 아마도 $8,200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MACD도 하락 크로스를 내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 이 패턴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당분간은 반등, 횡보, 하락 등을 거치면서 이 반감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크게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게 됐는데요. 만약에 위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엄청난 상승이 오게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약 25,000에서 3만 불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반대로 아래로 가는 그런 경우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이 패턴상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삼각수렴이 위로 뚫릴 때 기다리고 있다가 위로 뚫리는 순간 볼륨을 확인하고 매수를 들어가면은 가장 안전하게 이 상승에 탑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들어가 있을 필요는 없고 정말 안전하게 가고 싶으면은 아래로 갈 수도 있으니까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위로 뚫리면은 이 순간에 이렇게 매수를 들어가는 거죠. 아니면은 예약 매수 체결을 걸어놔도 되고요. 그렇지만 가짜 상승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볼륨을 꼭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반감기에 대한 기대가 약간 수그러든 듯한 그런 분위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아직까지 반감기 펌핑을 포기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감기가 보통 이벤트도 아니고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버리는데 저는 가격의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분석가 같은 경우는 $8,800는 과거 $440 비트코인과 똑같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서 반등, 횡보, 하락 등을 거쳐가지고 결국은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과연 정말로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인지 제가 몇 달만 기다려보면은 그 결과를 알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2만 불 뚫고 3만 불 가는 거 제 두 눈으로 꼭 확인을 하고 싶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수 있었던 정보와 분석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버튼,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좋은 정보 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영상에 나오는 광고 시청 한 편만이라도 마무리가 될 때까지 꼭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무리가 될 때까지 봐주셔야 저에게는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저도 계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전해드릴게요. 행복한 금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